자, 페이지는 106쪽 과거의 기후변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 인류, 인간이 아직 출현하기 이전 시대. 원래 우리가 인간이 지배하고 있었던 시대가 약 한 대략 한 10,000년 정도 된다. 원래 출현은 얼마 정도 됐냐면 250만 년 전이라고 봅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나온 게. 그런데 이제 인간이 인간답게 지배하고 사는 거를 우리가 보통 이제 역사시대라고 합니다. 역사시대의 시작은 뭔가를 이렇게 기록물을 남긴 시대를 얘기하는 거죠. 대략 10,000년 정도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정도요?
만년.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10,000년 이전은, 지구 탄생부터 10,000년 이전까지는 인간이 지배하던 시대가 아니잖아. 그런 시대를 전부 지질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1학기 때 한반도의 지질하면서 뭐 중생대, 신생대 이런 거 얘기 나온 적 있었죠. 그 내용이 바로 지질시대를 구분하는 겁니다. 됐어요? 참고로 상식적으로 하나 알아둬야 되는데, 지질시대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몇 억 년 전이죠. 주의해야 됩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지구의 탄생은 지금으로부터 45 또는 46억 년 전. 그리고 지구의 탄생 시기를 거의 뭐에 비슷한 시기라고 보면 되느냐면 태양계의 시작. 됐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질시대라는 거는 지구가 탄생하자마자 땅이 만들어졌나? 지각이. 지질시대라는 건 땅의 시대라는 거잖아. 그럼 뭐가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지각이 딱 형성돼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마그마의 바다 시절이 끝나면서 뭐 지각이 굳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그 시기가 대략 38억 년 전입니다. 언제요? 네, 38억 년 전부터 지금까지 순서가 요래 됩니다. 선캄브리아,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됐죠? 됐어요. 이 내용을 자세히 뭐 여러분들이 뭐 중학교 때건 뭐 고등학교 1학년 때건 자세히 배웠고 안 배웠고 간에 이건 상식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몇 억 년 전부터 뭐가 있었느냐 이 정도까지는 지금 현행 교육과정에서는 지구과학원에서는 안 해도 돼요. 그러나 순서는 알아놔라. 뭐? 선캄브리아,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됐어요. 그 다음 이제 역사시대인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지질시대로 포함시켜도 상관없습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옛날 기후를 우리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고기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고기후 파트에서 우리가 이제 수능 포인트를 좀 얘기하자면, 아이씨, 골라 잡아도 이런 걸 골라 잡나. 아이씨. 수능 포인트를 좀 잡자면요. 첫 번째로는 고기후를 알아내는 방법을 좀 아셔야 돼요. 어떻게 알아내는데 라는 거예요. 알아내는 방법. 오늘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대략적인 변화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근데 주로 뭐로 많이 얘기하느냐 하면, 기후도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온도가 어떻고 습도가 어떻고 여러 가지 요소로 얘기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그죠? 근데 주로 얘기하는 게 뭐로 얘기한다? 뭐요? 추정된 평균 기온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됐어요? 그래서 크게 오늘은 요 두 가지만 얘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네.
자, 첫 번째 고기후 연구 원리. 고기후를 뭐 더 쉽게 쓸까요? 알아내는 원리라고 합시다. 첫 번째, 요게 이제 좀 제일 중요한 방법인데, 요런 게 있어요. 뭐?
아이스코.
아이스 코어. 뭐냐면 지금 극지방 같은 데 가면 얼음층이 되게 두껍잖아요. 그죠? 거기에다 코어라는 게 뭐냐면 시추 있죠, 시추. 푹 쑤시 넣어가지고 피스톤을 쭉 잡아 당기면 기둥 모양으로 쭉 뽑혀 올라옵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거를 꺼낸 것을 우리가 기둥 모양으로 뽑아낸 것을 아이스 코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아이스 코어 분석을 하게 되는데, 얼음이 얼게 되면은 이게 얼음이 꽤나 오래된 겁니다. 40만 년 전 거까지도 있어요, 현재. 그래서 얼음 속에는요, 그 얼음 사이사이에 그 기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얼음이 꽉 전부 다 밀도 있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또 얼음이라는 게 물이 얼었다기보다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눈이 내리잖아. 뭐가? 눈이 내려가지고 그대로 계속 눌려가지고 얼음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그 사이사이에 해당 당시 시대의 어떤 공기 속에 있던 입자나 혹은 공기 성분이 그대로 갇힌 상태에서 얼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스 코어 분석을 통해 가지고 보통 얼음층 사이에 있는 당시의 기체를 분석하는 방식이 가장 많이 쓰입니다.
갑자기 그러면 주로 이제 기체 분석을 할 때 몇 가지 하느냐면 두 가지 방식을 쓰는데요. 시험에 이제 나왔던 거, 수능에 나왔어. 첫 번째가 이런 방법이 있어요. 산소 동위원소 비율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동위원소는 아세요? 원자 번호는 같은데 무슨 숫자가 달라서 중성자 숫자가 달라가지고 무게만 다른, 알겠어요?
중량.
그러니까 중량이 다른 원소의 관계를 뭐라고 한다?
동위원소.
동위원소라고 하는데, 그 지구상에는 산소 동위원소가 크게 뭐가 있냐면요, O 16짜리가 있고, 이게 일반적인 겁니다. 됐어요? 원자량이. 근데 간혹 뭐가 있다? O 18짜리가 있어요. 됐어요? 이 비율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6짜리에 대한 18짜리의 비율이에요. 됐어요? 됐냐?
네.
자세한 논리까지는 잘 몰라도 되고요. 요거 하나만 꼭 기억해 주세요. 예를 들어서 요 비율 값을 구했더니 이 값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어떻더라? 어떻더라? 비율이 크다는 얘기는 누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다는 얘기고, 18짜리, 16짜리.
18.
18짜리의 비율이 높다면은 일반적으로 기온이 낮다는 걸 얘기합니다. 됐어요? 상대적으로. 다시 18짜리의 비율이 높으면 어떻다고요?
기운이 낮아져요.
기온이 일반적으로 낮다라고 이제 봅니다. 됐습니까? 예, 그거는 뭐 자세한 논리까지는 알 필요 없고 요런 정도만 좀 기억해 주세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 안에서 당시의 기체 분석을 할 때 이제 두 번째로 보는 게 뭐냐면요, 이겁니다. CO2 비율. 뭐라고요?
15.
CO2 비율. 그래서 일반적으로 CO2가 차지하는 비율이 높으면 어떨까요?
적어요.
높으면 당시의 기온이 어떻다고 볼 수 있다?
높다.
높아진다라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이 방식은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되게 정확하긴 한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초반에 얘기했어요. 언제 끝까지 있다고? 40만 년 정도라고 그랬죠. 한 43만 년짜리가 제일 오래된 얼음입니다. 됐습니까? 근데 지질시대는 지구 역사는 되게 더 길잖아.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은 신생대, 최근에 신생대 끝까지만 정확하게 파악이 돼요. 뭐라고요? 최근에 신생대 끝까지만 파악이 되고 그 이전 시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됐어요? 그래서 그 이전 시대 것까지 좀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지층 연구를 해야 됩니다. 뭘 한다고요? 그나마 그 중에서도 이제 좀 쓸 수 있는 게 바로 뭐냐 하면 뭐를 연구한다?
시사
네, 시상화석을 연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시상화석. 표준화석이 있고 시상화석이 있죠. 표준화석은 시대 결정을 위한 화석이고요. 시상화석은 보통 뭐라고 하느냐면 당시의 뭐를 알게 해준다?
아니 그냥
환경을 지시해주는 화석들을 얘기합니다. 그죠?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4
가장 많이 나오는 거 누구?
4
네, 산호화석. 됐어요. 현재 산호 있나 없나? 있거든. 근데 산호가 모든 바다에 다 있나? 아니요, 어떤 바다에만?
심해 바다
산호가 주로 서식을 잘, 산호 군락을 이루는 곳은 대부분 수온이 어떻고요? 높고요. 그 다음에 수심은요?
얀다
수심은 얕은 바다가 대부분입니다. 됐어요. 그 다음에 염분은요?
높은
염분도 높은 지역. 됐어요. 요런 바다 환경. 그러니까 이거죠. 고속도로 쪽에 이렇게 쭉 가다가 뭐 이런 지층 단면이 있어요. 그죠? 뭐 그럴 리는 없습니다만은, 알겠죠? 여러분들이 살면서 그럴 리는 없죠? 잘 없잖아요. 근데 저는 대학교 때 그거 좀 많이 했어요. 교수님 모시고 가다 교수님 쭉 가다 갑자기 그럽니다. 그 고속도로 같은 데 가면 가끔 그 교과서에서 배운 이 지층이 나타날 때가 있잖아. 깎아놔가지고. 맞아? 막 가다가 박군 잠깐 세워봐! 이럽니다. 그 고속도로에서. 그래가지고 그냥 갑니다.
괜찮아요.
그나마 갓길이라도 있으면 갓길에 잠깐 세워놓고요. 그건 뭐죠? 삼각대. 사실 그런 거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네. 가드레일 넘어간 적도 있고요. 근데 그렇게 안 할 수가 없는 게 거의 연세가 50 후반대에서 60 초반쯤 되는 그 교수님이 직접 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자기 궁금하면 무조건 갑니다. 그 지질학 전공하신 분들은 그게 자기 그 지질학 전공하고 연구를 하는 사람들은 길이 있어 없어요? 자기가 가는 곳이 곧 길입니다. 무작정 갑니다. 그리고 묘하게 화석 냄새를 맡습니다. 저 왠지 화석이 있을 것 같아요. 갑니다. 그러니까 나름 객관적인 정보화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질학 전공하신 분 정도 되면 이 지층이 무슨 층에 해당하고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맞아요. 대략 까있는 이제 그 지층의 방향이나 보고 이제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 가다가 예를 들어가지고 팠는데 지층에서 뭐가 나왔다면?
4,
산호화석이 나왔다면 시대는 판정할 수 있나 없나?
없어요.
산호는 어느 시대든 거의 다 나와요. 근데 최소한 지금은 고속도로가에 있지만 그 지층이 생성될 당시에는 이 지역이 뭐였다?
바다.
얕은 바다였던 거야. 이렇게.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좀 자주 나오는 게 누구?
고사리.
고사리가 자주 나오죠. 절대로 고사리 나물을 머릿속으로 띄우면 안 됩니다. 알겠어요? 고사리 보통 크기 어느 정도 됩니까? 고사리 직접 캐본 적 없죠? 네. 우리가 나물로 먹을 땐 요 정도 잘라서 먹어요. 그죠?
그래.
맞아요. 길어봐야 한 이 정도 맞나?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자라는 거 전체 길이를 좀 해보면 이 정도 됩니다. 꽤 크죠? 근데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우리나라 고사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인가? 아니거든요. 고사리 진짜 잘 자라는 환경에서 고사리 한 2m 됩니다. 나무입니다. 어디냐면 아마존 이런 데. 어떤 지역? 일단 온난한 기후가 되고 습도가 높고 당연히 고사리는 무슨 환경? 육지 환경. 됐어요. 여러분 석탄 있죠? 석탄. 석탄은 뭐가 쌓여서 만들어진 거고? 식물체가 한꺼번에 파묻혀가지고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식물체가 어느 정도로 파묻혀야 되느냐면 진짜 아마존 정글에 있는 그 빽빽히 들어산 나무들이 한 방에 매몰돼요. 근데 그 성분들이 대부분 고사리라고 보시면 돼요. 과거의 고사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사리가 아닙니다. 나무입니다. 나무. 알겠어요? 석유는 뭐죠?
사체.
동물체죠, 동물체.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공룡이 됐건 뭐가 됐건 가장 가능성 있는 건 아프리카의 누때 있지. 한 번씩 그 건기하고 우기 때 대이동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마라강인가? 강 건널 때 악어 새끼들 막 덤벼 스펙타클 하지 않습니까? 막 뒤지고 이지랄합니다. 막 피 튀기고 막 생쇼하잖아요. 근데 그 모인 거 개체수 봤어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한 10만 마리 된다 하죠. 아, 10만 마리 넘을 거야 아마. 빽빽히 몰려있잖아요. 그런 놈이 그렇게 빽빽히 몰려있다 어떻게 해? 한 방에 매몰돼야 돼. 알아서. 그래야 꾹 짜가지고 한 2억 년 동안 쭉 짜놨는 게 뭐? 석유야. 알겠습니까? 그게 만들어지기까지 대략 한 최소 2억 년 이상 걸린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걸 인간은 200년 만에 지금 다 소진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구 환경이 기후가 안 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급격하게 안 변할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는 이도저도 안 될 때, 화석이 없을 때는 지층을 해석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뭐라고요?
지층.
지층을 해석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지층을 구성하고 있는 퇴적암 중에는 아주 그 특이한 것들이 좀 있어요. 좀 특이한 거. 대표적으로 누구요? 석회암이 나오면 석회암은 산호의 환경과 비슷합니다. 뭐라고요?
산화.
네, 산호 환경하고 비슷합니다. 즉 수온이 어떻고 상대적으로 높은 데서 수심은 어떻고요?
나.
역시 얕고요. 석회암하고 산호의 공통점이 구성성분이 탄산칼슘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지는 침전되는 방식이 염분도 좀 높고 그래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있죠? 응회암. 이건 뭐죠?
제.
이제 안 쓰겠습니다. 화산재죠. 화산재. 화산 활동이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고, 화산재가 나왔다. 폭발형이겠네. 그죠? 그럼 당시의 기후가 어떨 수도 있다.
만.
화산재가 나오면 일단 가로막을 거 아니야. 햇빛이 일단 들어오는 걸 막게 되니까 기온은 좀 떨어졌을 확률을 좀 따질 수 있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화산재가 쌓여서 암석이 될 정도다. 이 정도면은 화산재가 나온 양이 어떻다?
엄마.
어마어마하게 많았다. 그러면은 그 일대에 크게 아주 가로막았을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 다음 요런 거 있어요. 뭐요?
빙퇴.
빙퇴석. 왠지 느낌상 뭡니까?
빙하.
뭐가?
빙하.
얼음의 영향이죠. 빙하. 예. 빙퇴석이라는 거는 얼음의 영향으로 인해서 퇴적된 암석을 얘기합니다. 지금은 당연히 얼음이 있다 없다 그 안에. 없고 얼음에 의해서 이동된 거예요. 그래서 막 빙퇴석을 구분할 정도 되면 이제 중급 이상의 지질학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개가 나왔다? 그러면 그 층이 만들어지던 시절에는 뭐 살짝 빙하기가 있었겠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아니면 뭔가 기온이 대단히 낮았다든가. 그러한 것들을 이용해서 과거의 기후들을 알아내는데, 이 중에서 이제 그 수능에서 가장 많이 포인트로 삼는 거는 요 놈입니다. 누구요?
아이스.
네, 저거를 우리나라 말로 하는 걸 내가 까먹었다.
빙하포.
빙하 분석인가 그럴 거야. 네, 빙하 분석, 빙하층인지. 보면 알지? 제가 오늘 좀 정신이 없어요, 지금. 전반적으로 멘탈이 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라. 그리고 오늘 이거 마치고 또 감독을 서야 되잖아요.
아.
조심해라, 오늘. 오늘 요 라인입니다. 4층은 좀 오늘 괜찮네. 5반 손 들어봐.
오늘 미리 얘기하라. 오늘 별로 지금 컨디션 안 좋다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지질시대 기후변화. 이제 오늘의 이제 두 번째 내용입니다. 지질시대 기후변화. 평균 기온으로 얘기합니다. 뭐로요? 예, 요건 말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책에 보시면은 그래프 있죠? 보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잘 들으세요. 선캄브리아 시대는 뭐는요?
선캄브리아.
제일 오래된 시대지. 그래서 암석이 대부분 저 밑에 있을까 위에 있을까?
밑에.
밑에 있겠죠. 근데 밑으로 내려가면 갈수록 온도는 어떻고?
뜨겁고.
높아지고 밑에 내려가면 압력도 어떻다?
세다.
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암석이 요런 것들 있죠. 아까 요 정보를 쓸 수 있는 거 요런 것들은 퇴적암이거든요. 뭐라고? 근데 선캄브리아 시대 거는 변성이 많이 돼 있어요. 뭐가? 그럼 제대로 된 정보를 얻기가 어떻다?
어려워.
되게 어렵다라는 거죠. 따라서 선캄브리아 시대는 전제가 하나 깔고 들어갑니다. 잘 모르는. 뭐라고?
잘 모름.
잘 몰라요. 알겠어요? 잘 모릅니다. 잘 모르는데 그나마 다양한 어떤 정보를 봤더니 좀 온난했을 확률이 높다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선캄브리아는 일단 제일 큰 전제는 뭐라고?
잘 모름.
잘 모른다라고 쓰여 있는 게 최우선 답이야. 알았어. 근데 굳이 잘 모른다는 말이 없고 뭐라고 써놨다면은 따뜻하다, 차갑다.
따뜻한.
따뜻한 쪽이다. 됐어요. 그리고 최근에 빙퇴석이 몇 개 나왔어요. 빙하층 흔적이 있었어요. 말기에. 언제?
알기.
선캄브리아 말기 중간중간에 좀 나왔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가끔씩 뭐가 한 번씩 있었다.
빙하기.
빙하기가 있었을 것이다. 크게 세 문장으로 정리가 됩니다. 다시 뭐라고요?
잘 모름.
선캄브리아 시대의 기후는, 평균 기온은 일단 잘 모르는 게 대부분이다.
뜨겁.
그래서 추정치가 많다. 너무. 네. 객관성이 좀 많이 떨어질 수도 있다. 두 번째, 일단 이때까지 나왔는 자료로 봐서는 전반적으로 온난했을 확률이 높다.
곱.
그 근거는 뭐냐면 이거 들어본 적 있나? stromatolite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아마 한반도 지질할 때 했을걸. 우리나라에도 꽤 많이 나오는 화석입니다. 됐어요? stromatolite가 뭐냐면 미역, 김 이런 것들을 해조류라고 하죠. 얘네들은 전부 포자 생활입니다. 뭐라고? 그러니까 미역줄기 이래 쭉 보면 한창 번식기 때 보면 뒷면에 보면요, 씨앗 같은 게 막 졸라 징그럽습니다. 보면. 아, 내만 그런가? <laughs> 그게 포자가 팍 터져가지고 뭐 다시 이제 땅에 뿌리 박고 사는데, stromatolite는 엄밀히 얘기하자면 그 해조류 중에 밑에 여기 보시면 뭐가 깔아앉을 때가 있다. 네, 석회암, 아직 암석은 아니고 탄산칼슘, 시멘트 같은 게 이렇게 꼭 깔려있는 그런 지대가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거기에 이 해조류가 그런 석회암 지대에서만, 석회성 퇴적물 지대에서만 사는 조류가 있었다라고 보여져요. 지금도 있다고 하는데 난 확인은 못 해봤어요. 알았어? 근데 걔네들이 석회암 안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움직입니다. 뭐라고? 그러면 지층이 수평으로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뭐 막 움직이면은 지층이 어떻게 될까 하면서 꾸불꾸불꾸불하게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이게 그대로 그 정도예요. 알겠어요? 그게 stromatolite입니다. 알겠습니까? 어쨌든 석회성 물질은 대부분 뭐? 따뜻하다, 좀 차갑다.
따뜻하다.
그나마 선캄브리아 시대에 화석이 거의 없는데 stromatolite가 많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전반적으로 어땠을 거라고 보여진다. 따뜻했다라고 좀 볼 수 있다. 그런데 중간중간에 한 번씩 뭐가 나온다? 빙퇴석이, 빙하층이 나와요. 얼음 덩어리가 나오는 건 아닙니다. 빙하에 의한 흔적이 보이는 걸로 봐서는 한 번씩 뭐 빙하기도 있었을 거다. 근데 그거는 되게 얘기하기 쉬운 게 뭐냐면 선캄브리아 시대 제일 길어요. 정보가 제일 적은 상태에서. 그러면 뭐 솔직히 정확하게 뭔가 판정하기는 어떻다? 어렵다. 그 다음에 무슨 시대죠? 고생대죠. 고생대는 쉽습니다. 고생대하고 중생대의 공통점, 전반적으로 온난. 뭐라고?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온난. 네. 그런데 고생대는 말기에 가서 좀 기온이 한번 퍽 떨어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알겠죠? 중생대도 좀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습니까? 별로 딱히 뭐 이렇게 좀 얘기할 만한 건 없어요. 근거라고 한다면은 고생대는 뭐가 많았고 고사리 산호천지입니다. 알겠어요? 중생대는요, 해양생물 화석이 되게 많거든. 암모나이트하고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개체수가 증폭한다라는 거는 따뜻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문제는 신생대예요. 뭐라고?
신생대.
신생대는 받아 적으십시오. 신생대 전반기에는요 온난했습니다. 뭐라고? 전반기에는 온난했습니다. 그런데 후반기로 접어들면서, 어디에 접어들면서?
후방.
후반기라 하면 뭐에 가까워지면서고? 우리 시대에 가까워지면서 급격하게 내려가가지고 평균 기온이 내려가서 네 번의 빙하기와 뭐가? 네 번의 대놓고 확실한 이제 빙하기하고, 그 다음에 빙하기하고 빙하기 사이를 빙하기 한번 끝나고 평년 기온으로 이렇게 회복될 때가 있겠죠. 그거를 빙하기와 빙하기 사이라고 해서 간빙기라고 한다. 뭐라고 한다고? 간빙기. 지금 그러면 빙하기가 네 번 있으면 사이사이는 몇 개 있노?
네.
세 번의 간빙기. 됐어요? 지금 현재를 과학자들은 네 번째 간빙기로 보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네 번째 간빙기. 그러면 원래 신생대 쪽에 어떤 주기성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면 분명히 뭐는 한번 오겠네.
야,
빙하기는 한번 오겠네 이거잖아요. 그런데 인류가 그 빙하기가 오는 속도를 어떻게 하고 있다?
나도
그냥 앞당기고 있다. 극도로 한번 간빙기를 빠르게 온난화를 시키게 되면 지구의 그 모든 시스템은요, 자연 시스템은 극단적으로 한쪽으로 달려가면 어떻게 된다?
네.
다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게 정상선에서 서나? 그게 아니고 푹 내려가 버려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현재 원래가 쭉 자연적으로 놔뒀어도 지금은 좀 평균 기온이 올라가지 않았을까라고 예상하는 시기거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하고 있다? 가속화한다라는 건 결국 빙하기로 떨어지는 속도를 어떻게 하고 있다? 가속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게 106쪽에 고기후 연구 방법 하고요. 그 다음에 지질시대의 기후 해가지고 중요한 부분들 좀 얘기를 했습니다. 됐어요?
네.
여러분들 그래프상에서 이산화탄소 농도 변화 그래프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
나타나서.
이산화탄소 농도 그래프가 만약에 나오면 평균 기온의 그래프도 거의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거 대부분 요거 분석해서 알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거였어요. 원래부터 인간이 CO2가 많아지면 기온이 높아진다라고 알고 있었을까? 그걸 알아낸 게 이걸 통해서 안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일단 뭐 가지고?
연수.
산소 동위원소 비율 가지고 먼저 한 40만 년의 시간 동안의 기온 변화를 뭐 체크한 거예요. 됐어요. 그래프 먼저 만들어진 거야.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기체 중에 누구? 그러니까 여러 개 CO2뿐만 아니고 여러 다른 기체들도 비율을 구했겠죠. 그런데 그래 구해가지고 이렇게 그래프 그렸을 거 아니야. 해놓고 나니까 산소 동위원소로 구해놓은 그래프하고 누구하고 CO2 그래프하고 거의 일치한다는 사실을 안 거야. 그래서 그 이후에는 뭐라고 하는 거다. CO2 비율을 측정하면은 뭐를? 평균 기온의 변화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 요렇게 보고. 알겠습니까? 됐어요. 여러분들은 아니지만은 아마 저 뭐지? 오늘이 목요일이죠.
네.
내일 이제 금요일 날 반 애들 하면은 뭐 원인하고 요런 것까지도 다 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한 수요일 전이면 3단원에 관련된 강의는 다 녹화됩니다. 그러면 이제 계속 뭐 해야 된다?
네.
여러분 시간 날 때마다 돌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진도는 그걸로 다 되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죠?
네.
예. 오늘 여기까지.
고맙습니다.